안녕하세요. 아삭이 고추무침은 이 방법으로 만들어 보세요. 쌈장으로 무치는 것보다 고소하면서 누구나 맛있게 먹을 수 있는 아삭이 고추무침이 만들어집니다. 양파를 곱게 채 썰어주세요. 겹을 미리 떼어두면 편하게 버무릴 수 있습니다. 아삭이고추를 얇게 썰어주세요. 두껍게 써는 것보다 얇게 썰어야 양파 식감과 잘 어우러지고 양념과도 잘 어울립니다. 진간장 1큰술 반, 식초 2큰술, 꿀 1큰술, 마요네즈 3큰술, 들깨가루 듬뿍 1큰술 섞어주세요. 아삭이고추, 양파 넣고 버무리면 오늘 요리 끝! 아삭이고추 들깨무침 레시피는 여기까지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에 또 만나요.